여러분 안녕. 난 한양대 실용무용과 21학번. 너는 대학생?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안녕하세요. 아 진짜 겁나 우리 정말 진짜. 예의예요. 저희 오늘 처음 만난 사이예요. 아빠라고 올게요. 야 편하게 얘기해. 이렇게 저희 과보다 다른 전공 친구들을 먼저 사귀었는데요. 내년에 이 영상을 볼 신입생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의
네.
잠깐 할 말 없으니까 이거 짤 유튜버예요. 아니야 이런 게 아니야. 노렁치라고 치면 나오는 야 그렇게 이건 처음 만난 거예요.
노랑 노랑칠해.
원래였으면 나도 저기 들어가 있었어야 되는데 <laughs> 사정이 있었어. 어. 안녕하세요. 이런 걸로 쪽팔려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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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습니다. 아, 물론 제가 말고, 음, 앞 수업이. 어? 아니요?
207.
아, 7. 다행이다. 야, 여기 안 끝났는데 들어가면 나 속상할 뻔했어.
혹시 다음에 리엔 교수님 수업 있나요? 혹시 여기 리엔 교수님 수업?
교수님 안녕하세요. 어, 예. 누구라고? 소정입니다.
소정이?
오늘 아침에 연락드렸.
아, 오케이, 오케이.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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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환영합니다. 딱 걸리셨습니다.
소정, 소정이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조서빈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그, 뭐,
근데 그 안녕하세요. 같은 말이야?
어.
누구랑?
저 친구.
아, 우리랑?
어.
근데 왜 따로 와?
어?
거기 잠깐! 어, 막, 어, 안녕. 막 나는 누구야? 막 이런 거 안 했어?
어, 했어, 했는데, 아직 없어요.
아, 어사야?
어.
암행어사?
우리 어떡해? 두 시간 동안?
두 시간? 나가서 파티해야지.
오케이.
술 먹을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걸스히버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소개 한 번씩 갈까요?
유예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강, 강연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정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Let's go. 다들 어디로 가시나요? 갑시다. 잠깐 저희 어, 우리 반말합시다. 왜 왜 그러실까요?
혹시 1학년이세요?
같은 반이에요. 그냥 길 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보면 안 되나? 좀 잘생긴 사람 못 보긴 했어? 에이 대학교의 로맨스 가게 역시 뭔가 진이 맞아 맞아 야 너 찌찌뽕이다.
지니어스에.
자기 소개해주세요.
저요?
네.
아, 저는 이제 소정이랑 같은 반 박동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자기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자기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2반인데 잘못 와서.
아, 여러분, 저희 지금 학식 찾으러 지금 위쪽까지 올라왔거든요? 근데 학식이 어디 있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걸 그게 안 나와. 오늘 밖에서 먹고 쟤네한테 어땠냐고 물어보자.
응.
아, 그럴까?
아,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야, 너 똑똑하다. 야, 너 똑똑하다.
그러니까.
얘들아, 손 들어. 얘들아, 손 들어.
아, 이거 빨리 가야 되지 않을까?
야, 삐삐삐도 안 하잖아.
뭐 드실 건가요? 아, 이렇게 먹는 거야?
어, 어.
하기 위해 맛집 좀 알려주세요.
맛집? 어, 근데 내가 여기 주변에서 뭘 먹은 게 딱히 없어서.
아, 정말요?
음. 어?
김밥?
거기랑 그 옆에 저기 순댓국.
교수님, 저 교수님 <laughs> 시계, 시계, 아, 다른 제품인데 같은 지샥이에요.
어, 뭐야? 어, 똑같은 거 같은데?
아니요.
맞...
같이 갈까요? 교수님, 저희 같이 가요.
어, 그래? 밥 먹으러 가?
교수님, 저희 공포의 대상, 어, 교수님 일어나 계시네. <laughs> 예. 어제는 저희가 밖에서 먹었고 오늘은 학식 먹으러 가요.
아, 신청을 해야 돼, 따로?
신청을 해야 돼 따로?
우리도 학생인데.
우리는 한양대.
나 좋아요.
어, 그래 내가 넣어줄게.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무슨 일이야?
잘한다. 아직도 안 받아오셨대.
다 온 거야?
어, 다 왔어, 다 왔어.
1, 2, 아 다시 해 다시 해.
2, 2, 아!
1, 2, 다시 해. 1, 2.
3, 아!
야 눈치껏 4 해.
그래, 그래.
4.
4, 5, 6, 7, 8,
다 왔다 가자 가자. 얘들아 신호등 건널 때는 손 들고 건너야 돼. 얘들아 손 들고 건너.
저희는 에어컨도 못 틀고 수업 듣는.
맞아요. 저희 에어컨도 못 들어요. 자 여기는 여러분 바로 88계단이라는 곳입니다. <laughs> 이제 저희 밥 먹으러 가는 곳이고요.
아니, 피크닉이네.
피크닉! 나도 피크닉 좋아해. 조금 괜찮니?
아빠 보고 싶어.
누가 보고 싶어? 아빠 보고 보고 싶어?
아, 오, 신기하다.
아, 밥 먹고 싶어?
휴게소네, 휴게소. 삼시덮밥? 빨리 찍어주세요, 이거. 제가 다 챙겨드렸어요.
야, 뭐야. 고마워. 저희 이렇게 착석 금지여서 저 이렇게 판하고 학식을 먹을 거예요. 우리, 우리 여기 앉았어.
우리 근데 밖에 애들 자리 잡아놨었는데?
어? 밖에 친구들이 자리를 잡아. 아무도 없어.
아, 너무 놀라울 정도로 아무도 없는데?
아무도 없는데? 우리도 밖에 나가서 먹을까?
아니.
맛있겠다. Hi.
야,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힘줄 수 있을 것 같아.
야, 먹어볼까?
맛있겠다. 빨리.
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안녕하세요.
고기 남겨줘. 얘들아, 너네 이거 먹어봐.
어때?
나쁘지 않아.
어, 내 머리 왜 이래? 어때?
그니까! 얘들아, 맛있다니까?
나도 하나 먹어볼래.
맛이 없어. 여러분 이거 많이 안 돼, 안 돼. 그런 말 하면 안 돼.
맛이 정말.
I'm tryna crit neck neck on her big neck.
아, 근데 본관이 어디야? 아.
어, 일단 졸라 올라가야 될 것 같아.
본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저 어차피 뭐 계속 브이로그 찍을 거니까 본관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러고 급- 급할 거 없어. 뭐 우리, 응, 우리가 뭐 졸업생도 아니고.
할 건데 뭐.
어, 이- 에스컬레이터 만들었어. 여기는 한양대학교 강의실들입니다. 저기 혜인쌤이 계십니다. 저기 혜인쌤이 계십니다.
아씨 학교까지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전 걸스파 이행 교수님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또 만나 이 기집애를.
저희 선생님, 아, 저희 교수님이십니다.
그래 여기서 교수님이라고 해야 돼. 밖에서만 선생님.
저희 교수님이십니다.
주제가 뭐야? 한양대 주제?
어때?
근데 너의 대학교 생활인 거야? 맨날 먹으러만 다니겠지.
쌤, 아, 교수님. 아니 왜 무릎에 이거 할 수 있음? 뭐? 우리 저기서 인증사진이나 찍을까?
아.
왜요? 기억해주세요. 걸스 에이드 서진 동의소정. <laughs> 네. 연습 화이팅이십니다. 여기가 203호? 갑시다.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여기가 바로 203호입니다.
우와.
수업 듣고 올게요.
아, 진짜 진짜. 하지만 너무 유익했어요, 맞죠? 너무 시끄럽다. 우리만 조용히 하면 너무 조용한데? 얘들아 고생했다. 얘들아 진짜 고생했다. 야 나가자. 야 주인공이야 뭐야? 야 기다려줘. <laughs> 챙겼어? 야 고생했다 얘들아. 안녕하세요. 우리 내일도 이렇게 와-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언니! 우리의 짧은 만남이었습니다. 이제 저희는 출구를 향해서 나가보는데요. 어, 안녕하세요. HANYANG University. 안녕.
아 배고파.
배고파?
이전에 얘 뛰어올라오느라고 진짜 할 뻔했다고.
잠깐만. 근데 비주 애들은?
안녕하세요. 걸스 걸스 비조?
인사해 인사해.
안녕하세요.
야 부끄럽게 하지 마 진짜 뭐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한빛이고요. 네, 걸스힙합 전공이고 어, B반이에요. 분반이 돼가지고.
찍어.
안녕하세요. 저는 걸스힙합 전공 정한이고요. 저도 B반입니다.
걸스힙합 전공 최유리입니다. 저 걸스힙합 전공 이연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순영입니다. 걸스힙합 전공 최지은이라고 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여기 걸스 힙합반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얘들아 모여봐.
얘들아 고생했어.
진짜 고생 진짜 고생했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너무 고생했어.
너무 고생했다 얘들아.
얘들아 A반이건 B반이건 우린 걸스 하나라고.
야 진짜 재밌었다 진짜. 맞아, 우리 하나야.
우리 얘들아 손 들고 건너자.
Oh my god.
약속행. 야 예쁘다 해줘. 어 예쁘다. 얘들아 맛있게 먹어. 얘들아 맛있게 먹어.
잘 먹을게.
야 맛있게 먹자 얘들아. 야 진짜 최한미 뭐야?
잘 먹어라. 커피 한잔 할래요.
예쁘다. 어 예쁘다.
Oh my god.
꼬마 아가씨.
Oh my god.
놀라지 말아요.
아 네네 인사 한 번만
인사해 주세요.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Hi guys.
얘랑 친구단 개념. 안녕. 얘들아 즐거웠어.
선생님 곧 가야 돼.
즐거웠어. 비조 너무 즐겁다 얘들아. 야 우리 꼭 모이자 얘들아. B반 A반.
교수님 가보겠습니다. 교수님 가보겠습니다.
야 얘들아 반가웠어.
잘하고
반가웠어 얘들아. 안녕. 안녕.
됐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